순보금, 당신 직원들 교우가 아니더만 당신 직원들 싹 다 데려가. 에? 에? 중국 무서워? 말했어, 순보금. 에? 알라살라 이뭐다 이 자식아! 어? 단체로 왜 노려봐? 왜 쑤셔봐? 왜 놀아? 내가 메리여? 메리? 평생 너도 올해 들어 나처럼 바로 죽지 마. 바로 죽지 마. 알았어? 대수술 받고 네 집에서 문턱까지 기다가 네 가게 가서 살해 현장까지 쳐다보고 와. 알아? 나 붙지 마. 어? 너 우리 큰오빠 상대로 대물림 내놨은 게 네가 네가 꼭 내가 줘도 안 달렸은 게 알아? 아냐고? 삼순이 강 건너갔어?